조조, 스타, 조조, 스타, 조조, 스타, 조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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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 조조, 스타, 조조, 스타, 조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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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조. 흘러내린 두 별이 소라, 코볼의 오치타후 타츠, 노 호시가 하늘에서 떨어진 두 개의 별이 빛과 어둠의 수면 빨려간다. 히카리 토야 민호 미나모 스이쿠마 레테 유코 빛과 어둠의 수면에 빨려 들어가네. 당기는에서 중복 파문 히키야오요 오니카사 나루 하몬 서로 끌어 당기듯 쌓이는 파문 사랑의 길을 가는 자에게 태양의 인도를 호코 리노 미치오 유쿠 모노니 타이요 노 미치 비키요 긍제 길을 걷는 자에게 태양의 인도를 양의 끝을 목표자에게 제사를 야보 노하테오 메자스 모노니 이케 조조 스타 조조 스타 조조 조조 스타 조조 스타 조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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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릴 정도 마음 태워 정도로 뜨거워 후루에루 호도 코코로 모에체키루 호도 아츠쿠 마음이 떨릴 만큼 불타버릴 만큼 뜨겁게 그 손에서 발하라 고동 몸이 넘치는 용기로 소노테 카라 하테 코도 카라다 미나 기루요 기대 그 손으로 고동을 발해라 몸속을 흐르는 용기로 망설임 없는 각오에 하노를 스타 마요이 나키 카쿠고니 카사이 오 망설임 없는 각오에 갈채를 물결표 그 피의 운명 물결표 조조 물결표 소누 치노사다베 물결표 조조 물결표 그 피의 운명 물결표 조조 던져진 진행될 수밖에 없다 사이 우아나게 라르타 수스무시 카나이 주사위는 던져졌어 나아갈 수밖에 없어 이상한 나선 가운데 굴러 계속 키묘다라센 노 나카 코로가리 치즈케루 계속해서 굴러가는 기묘한 나선 속에서 영원히 방황하는 모험가 에이엔 오사마 요보 켄자 영혼을 찾아 헤매는 모험자 두려움을 인정자에게 황금의 영혼을 키오후후미토메 카츠 모노니 오곤노 타마시요 공포를 인정하고 극복한 자에겐 황금의 영혼을 그리고 만난 두 사람을 위해 싸움을 소시테 대하타 훌타리노 타베니 타타카이오 그리고 만나게 된 두 사람을 위해 싸움을 조조 스타 조조 스타 조조 스타 조조 스타 조조 스타 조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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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이 열린 것 같다. 끝없는 이야기 마쿠가 히라이타 요다 오아리나키 모노 가타리 막이 오름 듯한 끝나지 않는 이야기 생명이 부딪히는 불꽃 청춘의 날들을 命がぶつかる火花青春の日々を照らせよ 생명이 부딪히는 불꽃으로 청춘의 나날을 비춰다오. 그대라는 미래의 행운을 스타 君という未来に幸運を 너라고 하는 미래의 행운을 물결표 그 피의 운명 물결표 조조 물결표 その血の定め 물결표 조조 물결표 그 피의 운명 물결표 조조 다시는 풀리지 않는 얽힌 운명 二度と解けない絡み合った定め 두 번 다신 풀리지 않을 얽혀버린 운명 모든 것은 여기에서 시작했던 거야. すべてはここから始まっていたのさ 모든 것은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야. 떨릴 정도 마음 태워 정도로 뜨거워 震えるほど心燃え尽きるほど熱く 마음이 떨릴 만큼 불타버릴 만큼 뜨겁게 그 손에서 발하라 고동 몸이 넘치는 용기로 その手から果て鼓動を体みなぎる勇気で 그 손으로 고동을 발해라. 몸속을 흐르는 용기로 망설임 없는 각오에 환호를 스타 迷いなき覚悟に喝采を 망설임 없는 각오에 갈채를 막이 열린 것 같다. 끝없는 이야기 幕が開いたようだ終わりなき物語 막이 오른 듯한 끝나지 않는 이야기 생명이 부딪히는 불꽃 청춘의 날들을 命がぶつかる火花青春の日々を照らせよ 생명이 부딪히는 불꽃으로 청춘의 나날을 비춰다오. 그대라는 미래의 행운을 스타 君という未来に幸運を 너라고 하는 미래의 행운을 물결표 그 피의 운명 물결표 조조 물결표 その血の定め 물결표 조조 물결표 그 피의 운명 물결표 조조 조조 스타 조조 스타 조조 스타 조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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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 조조 스타 조조 스타 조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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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조.